네, 화면 구현. 화면 설계 뒤에 설계했으니까 만들어야 되겠죠. 그러니까 그 순서로 돼 있어요. 그래서 화면 구현은 이렇게 에, 과목이 어, 순서대로 우리가 이제 그 엔씨에스는 이제 그 step by step으로 전부 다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정보통신 대분류의 정보기술 안에 소분류의 정보기술 개발 쪽에 응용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여기 굉장히 분야가 많아요. 보면 소프트웨어 아키텍처, 뭐 embedded software, 뭐 DB 엔지니어링, 뭐 되게 많죠. 이런 여러 분야 중에 응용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우리가 응용 소프트웨어인 거지. 네. 응용 소프트웨어 중에 요구사항 확인부터 쭉 돼 있는 과목 중에 지난번에 화면 설계를 한 거고요. 화면 구현이라는 과목이 이제 두 번째 구현 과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과목은 다 못해도 꼭 해야 되는 게 있다면 frontend 개발자에게는 화면 설계, 화면 구현이다라고 찍어서 이 우리들의 과정에 엔씨에스를 녹여 놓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화면 설계 확인하기, 화면 구현하기 이렇게 이제 설계도를 확인하고, 확인하고 구현하는 거겠죠. 이제 이 안에 쓰이는 개념 중에 핵심 키워드를 통해서 우리 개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 구현. 자, UI. 맨날 나오는 얘기잖아. 유아이가 뭡니까? 유아이는 무엇이다. 그래서 컨트롤 F 찾기에서 붙여넣기 딱 하시면은 user interface 하나, 하나 더 찾으시면 그 UI 설계 내용 확인하기 일 다시 일에 user interface가 나와요. User interface. 어, 여기 그 엔씨에스에서 하는 얘기를 보면요. 사용자가 하드웨어나 시스템에 연결되는 과정에서 사용자의 편리성과 가독성을 높여주기 위한 것이다. 좀 애매해요. 네, 사용자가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소통이 이루어지는 어떤 화면, 화면이라면 뭐 우리가 구성하는 UI, 그게 유아이가 되겠죠. 그래서 소통이 이루어지는 장소다. 인터페이스 자체를 잘 알고 있으면 돼요. 그냥. 사용자가 어떤 시스템 또는 기능을 이용하기 위한, 예, 이용하기 위한 어, 소통이 이루어지는 장소. 자, 그래서 여기 그 스타일은 여러 가지가 있죠. 옛날에는 command line interface가 되게 유명했다. 검정 화면에 명령어 때리는 거. 지금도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씨엠디? 씨엠디라고 딱 치면 명령어 창. 아, 이게 이제 시커먼 화면이고 하얗게 해놨네. 네, 이렇게 여기다가 뭐 명령어 치는 거지. 아짜고 뭐지? 아이피 config. 잘못 쳤다. 닫을게요. <laughs> exit. 어, 왜 이렇게 안 쳐져 이거? <laughs> 안 쳐져. 네. 그래서 command line. 그러다가 컴퓨터가 graphic user interface가 나와서 사람들이 지금 있는 형태, 이런 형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연어 user interface에서 말짓, 몸짓, 소리만으로 아이티 기기를 사용할 수 있는 인터페이스다라는 게 등장해서 나온 거지, 보편적인 건 지유아이입니다. 이거는 등장해가지고 이제 여기 나왔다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게 이제 user interface라는 걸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계시고요. 어려운 게 아니니까. 아, 내가 알고 있는 거. 사용성. 뭐죠?
이게 뭘 판단하는 기준으로 가장 중요해요? 사용성. 유아이를 그 판단하는 기준으로서 가장 중요한 게 사용성이라고 그랬죠? 네, 그래서 사용성이 편해야 돼. 디자인이 멋있다. 디자인이 훌륭하다. 뭐 제가 문고리 얘기도 한번 했잖아. 문 여는데 문고리가 멋있게 막 동글동글하게 막 생겼어. 태국 문양까지 넣었어. 그런데 문이 위치가 손잡이가 맨 위에 있어. 그래서 막 키 큰 사람만 문을 잡아당길 수가 있어. 그거 사용성이 불편한 거잖아. 근데 이런 거예요. 그래서 사용성이 usability다. 특정 목적을 성취하고자 하는 특정 사용자들에 의해 어떤 제품이 사용될 때와 같은 특정 맥락의 사용에서, 아! 교수님, 효과성, 효율성, <laughs> 만족도에 가는 것이다. 그냥 만족하냐? 뭐 이런 거예요. 쓰기 편하니? 네. 그럼 사용성? 오케이. 근데 불편해요. 그러면은 그걸 이제 구체적으로 이제 뭐 평가 기준 해가지고 점수를 내면 이제 거기에 사용성이 몇 점 뭐 이런 게 나오겠죠. 네. 그런 거 이제 구체적으로 연구한 분들이 되게 많아요. 뭐 이거는 어, 자세히 들어가면 끝이 없고요. 어쨌든 사용성은 그것이다. 그리고 여러분들 유아이 개발 도구 분류를 좀 알아볼까요? 삼 번에서 오 번까지 삼, 사, 오 세 문제가 여기에서 나오는데요. 이게 좀 중요한 거예요. 유아이 개발 도구 분류. 자, 여러분들 화면 설계, 프로토타입, 유아이 디자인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자세히 한번 보도록 할까요? 여기 화면 설계. 물론 옛날부터 파워포인트 쓰셨던 김 부장님, 이대리님은 다 파워포인트의 달인이시기 때문에 화면 설계하라고 그러니까 파워포인트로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뭐 스토리보드 뭐 제작을 하거나 wireframe tool을 쓰거나 mockup 관련된 여러 가지 툴을 사용할 수가 있는데, 화면 설계를 할 때 여러분들 어, 요 세 가지 wireframe 뭐니, 스토리보드가 뭐니, mockup이 뭐니, 프로토타입이 뭐니, 이런 얘기를 들었을 때 여러분들이 어 그거 뭐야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어야 되겠죠. wireframe은 뭐예요? 여기 이 말 읽으면 좀 이상하다니까. 내가 약간 wireframe을 알고 있다가도 이걸 읽으면 모르는 것 같아. 읽어볼게요. 자, 모르는 것 같이 되는지 한번 보세요. 체험해 봅시다 한번. 기획 단계에서 페이지 레이아웃이나 화면 이동, 구성 요소에 대한 내용의, 내용을 기술한 문서이다. 갑자기 읽는데, 읽으면서도 무슨 뜻인지 모르겠는데. 아, 레이아웃. 아, 레이아웃 화면 이동 구성 요소에 대한 내용. 아, 그러니까 wireframe은요, 대체적인 레이아웃 및 설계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대체적인 거야. 기획 단계에서잖아, wireframe. 그러니까 디테일이 나올 수가 없고요. 뭐 디자인이 거긴 또 더더군다나 나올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wireframe은 아주 기획 단계에서, 초기 단계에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한테 대충 짝짝 그려보라고 하는 거. 그래서 내가 대충 그려. 발로 그린 발사믹 이런 툴로 대충 그린다고 그랬죠? 네, 그게 이제 손으로 그린 그림 같은 그런 느낌.
그런 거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그럼 스토리보드. 아, 이거 진짜 싫어요. 이것만 읽으면 바로 딴 데로 가고 싶어요. 옛날에 스토리보드 문서 만드는데요. 거의 문서 만들다가 기역질이 나올 정도로 너무 힘들었어요. 막 이렇게 문서 작업하다 어? 막 이렇게 나와 진짜. 내가, 어, 내가 뭐 좀 이상한데. <laughs> 진짜 너무 하기 싫은데 계속하면 사람이 뭐 기역질이 나오더라고요. 밥도 막 맛이 없고 너무 힘들었어요. 그런데 이게 뭐냐, 페이지별로 다 설명하는 거야. 저 페이지 클릭하면 나오는 화면 또, 또 하나 만들고 또 만들고 또 달라지면 또 하나 만들고 뭐가 조금 바뀌어 있으면 또 하나 만들고 이렇게 해서 화면이 메인 페이지만 해도 한 사, 사, 오십 개 나와요. 거기에 클릭해서 나오는 것들, 뭐 반응해서 나오는 것들까지 다 설명해요. 따로따로. 환장하는 거죠. <laughs> 스토리보드, wireframe의 내용의 description. 어, 교수님, description이라고 쓰시면 어떡해요. 예, 설명 썼다는 얘기예요. 내용에 description. 예, 설명이거든요. 네, 설명 등을 포함한 설계 문서이다. 설계 문서 이것도요. 하나하나 한 장면씩 설계 문서가 쭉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wireframe 스토리보드까지 얘기했는데 mockup이다. Mockup, mocking 작업을 한다 또는 mockup이다. 그러면 이거는 뭐야? 설계 단계에서 실제 화면과 같은 형태의 모형이다. 그러니까 모형을 만들니까 실제로 완제품은 아닌데 완제품을 비슷하게 만드는 게 mockup이에요. 그래서 프로토타입을 얘기하시면은 우리 특히 그 웹을 하시는 분들이 프로토타입이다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엑스디 프로그램의 prototyping tool이라고 소개를 하고 우리가 좀 만들어봤잖아요. 왜? 거기서 시연하는 마치 코딩을 한 것처럼 그렇게 우리가 어떤 시, 시츄에이션, 즉 어떤 인터랙티브, 인터랙션, 상호작용을 하게 만들 수 있었죠. mouse over 시, 뭐 클릭 시, 뭐 이렇게. 그래서 이런 것들이 포함되어 텍스트가 테스트가 가능한 형태다. 그죠? 그러니까 인터랙션이 포함되어 있는 걸 프로토타입이라고 정의를 하고 있어요. 여기서는. 꼭 그렇게 정의하지 않는 곳도 물론 있어요. 네, mockup과 프로토타입을 비슷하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어요. 자동차를 만들려고 그러는데 자동차를 나무로 깎아서 모양을 만들었어요. 실제 출시된 자동차랑 정말 비슷한데 탈 수가 없어. 나무로 깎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프로토타입이라고 얘기를 해요. 인터랙션도 없어. 그래도 프로토타입이라고 얘기하기도 해요. 그렇지만 이 기술 문서, 웹을 하는 우리 개발자 입장에서는 프로토타입은 인터랙션이 있어야지 프로토타입이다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그거 하나 체크해 주시고요. 네. 뭐 디자인은 당연히 모양과 기능을 표현하는 것이다. 뭐 간단하게 얘기하고 있고. 자, 그다음 내려갑니다. 일, 세 가지가 끝났고요. 더블유 쓰리 씨. 더블유 쓰리 씨가 뭐죠? 더블유 쓰리 씨가 뭘, 뭐지? 아하하하하.
어, 얘네들 이거 여기 좀 이상해요. 이상한 거 느끼죠? W가 세 개 있어야 되는데 두 개밖에 없어요. 맞춰봐. World Wide Consortium. 이 무슨 협회거든요, 여기가. 컨소시엄. 이게 협회란 말이고. World Wide 우리가 뭐야? 웹이지. 네. 그래서 요거 더블유쓰리씨가 뭔지 물어볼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상한 말 써 있으면 다 아니고 맞는 거 고르시면 돼요. 이런 이런 문제도 냈다 진짜. 아, 내기 싫었어.
그러니까 그 와이드에 웹을 포함시키라는 거죠?
근데 여기 끝에 웹이 있어야 돼요. 여기 그 나오다 말았어요. 교수님이 너무 급하게 쓰신 것 같아요. 그리고 네. 그 다음에 웹 표준, 여러분들 맨날 지, 질문 나오는 거야. 웹 표준이 뭡니까? 웹 접근성이 뭡니까? 웹 호환성이 뭡니까? 확실히 짚고 넘어가 봅시다. 면접 갔더니 웹 표준이 뭐냐고 물어봐요. 웹 표준대로 코딩 하셨다면서요? 예. 에이치티엠엘 파이브 쓰시고요? 예. 씨에스에스 쓰리도? 예. 자바스크립트 jQuery까지? 예. 그럼 웹 표준이 뭐죠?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그러면 표준은 뭐야? 그러니까 내가 그냥 오리지널하게 얘기했잖아. 표준은 뭐야? 옛날 브라우저에서 돌아가는 게 표준이 아니라고 그랬어요. 항상 사람들이 막 기준이 여러 개 있을 때 하나로 통합해서 최신 버전을 만들어서 여기다 맞춥시다 다 같이. 예, 그렇게 하죠. 라고 다 협의를 하는 게 원래 표준이거든요. 표준은 항상 나중에 생기는 거야. 마음대로 막 쓰다가. 예, 그래서 내가 그 대표적으로 그거 얘기하잖아. 그 핸드폰 충전 구멍이 다 틀렸었어요. 다 달랐었어, 폰마다. 근데 요즘은 거의 하나나 두 가지로 이렇게 C타입하고 뭐하고 이렇게 두 가지로 딱 나오죠. 예, 그렇게 그런 게 표준이라고요. 그래서 웹에서 사용되는 기준이나 규칙을 의미하며 웹사이트를 작성할 때 이용하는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 자바스크립트에 대한 규정과 다른 기종이나 다른 플랫폼에서도 웹페이지가 구현되도록 제작하는 기법 등이 포함된다. 항상 읽다 보면은 뭔 말인지 모르겠어. 뒤에 가서 말을 너무 너무 많이 집어넣어가지고. 그러니까 기술이나 웹에서 사용되는 표준 기술이나 규칙이에요. 표준이야, 표준. 네. 이거 왜 표준이란 말을 안 해? 그죠? 규정이라고만 얘기하고. <laughs> 그러니까 새로 만든 규칙입니다.
그러니까 예전 버전이 아니라 나중에 나와서 통합한 거?
네, 근데 여기선 그 얘기가 없어요. 여기서는요. 근데 기술 규칙을 의미한다. 웹사이트를 작성할 때, 작성할 때 다른 여러 플랫폼에서도 다 이 표준을 따르면 다 똑같이 보인다고요. 표준. 그다음 웹 접근성 밑에 나와 있죠. 접근성 뭐라고? 일단 동사무소 들어가는데 휠체어가 못 들어가면은 그거는 평등하지 않다. 불평등하다. 그러니까 웹에서도 접근성은요, 항상 평등 이거예요. 평등. 그래서 어, 이미지에도 설명 넣어주고 뭐 이런 거, 뭐 화면에 자막 넣어주고 뭐 이런 것들이 다 웹 접근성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정보에 접근할 수 있, 있도록 보장하는 것. 이게 접근성이에요. 호환성은 뭐죠?
내가 뭘 샀더니 옛날 기계에서는 됐는데 요즘 새로 산 기계에 끼웠더니 안 돼. 호환성이, 이거 호환성이 안 좋네. 뭐 이렇게 얘기하죠. 그 얘기랑 똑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환경, 소프트웨어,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환경이 다른 경우에도 동등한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게 웹 호환성이에요. 호환성. 네. 그래서 예, 브라우저 단말기가 바뀌어도 우리 코딩이 그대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웹 표준을 지키시면 웹 호환성까지도 보장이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브라우저, 어떤 브라우저에서도 오케이. 옛날 브라우저 안 돼. 요즘 브라우저 다 오케이. 네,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다 얘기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서버. 여러분들이 이제 서버, 서버, 서버 하는데 이 서버가 뭐죠? 서버와 클라이언트 몇, 한 세 개째 엔터 치시면 서버 여기 나오거든요. 서버는 뭐예요? 서비스를 하는 애가 서버죠. 클라이언트는 서비스를 받는 애들이죠. 네, 그거예요. 그래서 서버는 클라이언트에게 네트워크를 통해서 정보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컴퓨터 또는 프로그램이다. 뭐 서버 개념이 그렇고요. 클라이언트는 반대로 지금 서비스를 받는 쪽이죠. 그래서 우리가 에이치티엠엘 서비스를 요청할 때도 요청, 응답 두 가지 과정을 가져요. 조금 이따 이제 이 얘기를 할 거예요. get 방식으로 뭐 데이터를 넘긴다, 내가 이제 그 얘기를 할, 할 건데, 그때 웹페이지한테 페이지를 요청하고 응답하고 할 때 데이터를 전달할 수 있는 방법이 없거든요. 원래 없어요. 데이터를 어떻게 보낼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유알엘을 통해서 보내는 방식이 get이거든요. 좀 이따가 get을 가지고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서버 쪽에 이제 우리가 올렸다 내렸다 해야 되기 때문에 서버에 대한 개념은 뭐 이 정도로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키워드 체크 마무리입니다.